나 결혼한다?
아, 무슨 말이세요? 네? 아이, 거짓말 하지 거짓말 마세요.
아, 진짜 거짓말하지 아니, 결혼해 그냥.
아, 진짜 말도 안 돼, 진짜.
예.
금요일 날 뭐예요, 보통?
금요일이요?
예, 시간 되시면 저 결혼하니까 밥 먹으러 오세요.
예. 거짓말하지 마요.
<laughs>
<laughs> 아, 어떻게 우리도 모르게 결혼을 해요?
알게 하잖아요, 지금.
진짜 결혼한다고?
진짜라니까요. 아예 안다고요.
너 그래서 내가 집 살 때부터 내가 너 <laughs> 종국이가 집 사는 게 이게 의도가 있다.
뭐야? 아, 있죠. 아, 아, 다다음 주 금요일 날 뭐 하냐?
아니 누구랑 하냐고.
다 다음 주.
아유, 그냥 결혼을 하는데. 그러니까 다다음
뭐라고?
어.
주 금요일 날 뭐예요? 결혼하는데 혹시 안 오시면 좀 그러잖아요, 근데.
네가 결혼해요? 네가 결혼해?
네.
야, 이씨.
아, 진짜라고요.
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그래서 집 산 거야?
뭐가 말도 안 돼요.
집 산 이유가 있었구나.
아, 그럼요.
영혼 결혼식 이런 거야?
아, <laughs> 씨.
혹시?
결혼하거든요, 형님.
내가 너 그럴 줄 알았어. 너 집 사고 내가 그러는 거 보고 얘가 이거 뭔가 이상한데 내가 그랬는데.